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온 모든 친구들 환영해요. 오늘은 새해가 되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유치부 첫 예배네요. 우리 친구들 매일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어지는 것과 또 이렇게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것이 그냥 우리에게 당연히 주어진 시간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새로운 매일을 주시고 또 새로운 날을 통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누리며 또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선물과 같은 기회를 주신 거죠. 이 소중한 시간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그 주신 하루의 기회를 감사함으로 또 낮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음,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하나님을 모든 것을 다해 예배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목소리와 율동으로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면서 예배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소금 용사 짜잔! 빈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죠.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좁은 용사 짜잔! 빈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죠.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해요. 말씀 듣기 전에 먼저 그림을 보며 함께 이야기해 볼까요? 여기 그림자가 비춰지는 사람의 모습이 보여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의사 선생님이었네요. 의사 선생님은 아픈 곳을 치료해 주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이 의사 선생님은 우리 동네 병원이나 큰 병원에서 환자를 치료하지 않고 아주 먼 나라에 가서 우리, 우리와 피부색도 다르고 머리카락 색깔도 다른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는 의사 선생님이래요. 그리고 먼 나라에 가서 치료가 필요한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면서 예수님도 전해준대요. 이 의사 선생님은 왜 다른 나라에 가서 아픈 사람을 치료하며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신 명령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명령을 하셨는지 알려주실 거예요. 우리 함께 예수님이 하신 명령을 들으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알아보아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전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여러 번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기 전 아주 중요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죠. 얘들아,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전에 말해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리거라. 친구들, 예수님이 기다리라고 하신 아버지의 약속이 무엇일까요? 그 약속은 바로 성령님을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감람산에 예수님과 함께 여러 제자들이 모여 있어요. 예수님, 이스라엘 왕국을 다시 세우실 때가 바로 지금인가요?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때가 언제인지는 하나님 아버지만 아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하실 일이니 너희가 그것까진 알 필요가 없단다. 하지만 너희가 지금부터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단다. 그것은 너희에게 성령님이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그 힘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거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무엇이 되라고 하셨나요? 맞아요. 증인이 되라고 하셨어요. 증인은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지내면서 예수님이 알려주신 것을 보고 들은 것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전하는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디로 가라고 하셨나요? 맞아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라고 하셨어요. 예루살렘은 가까운 곳이에요. 유대는 조금 먼 곳이고요. 사마리아는 더 먼 곳이고 땅끝은 아주 아주 먼 곳이에요. 예수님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전하라고 하는 말씀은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성령님의 능력으로 온 세상 곳곳에 하나님 나라를 전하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우편으로 먼저 가셨어요. 이 모습을 바라본 제자들은 놀랐을 거예요. 그래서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죠. 그때 흰옷을 입은 천사들이 곁에 서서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왜 하늘만 보고 있나요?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말을 듣고 예수님의 명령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명령대로 성령님이 오시기를 기다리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제자들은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며 성전에 모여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어요. 약속하신 성령의 능력을 받아 증인의 삶을 살기를 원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조이플 유치부 친구들도 가까이에 있는 곳에서부터 저 먼 곳에 이르기까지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과 함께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증인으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길 바래요. 친구들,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은 예수님과 함께했던 열두 제자들에게만 증인으로 부르시지 않았어요. 지금 성경을 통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유일한 분이며 이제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라고 믿는 또 고백하는 사람에게 모두 다 말씀하신 명령이에요. 바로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에게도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과 함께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께 네 예수님, 저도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될게요 라고 결정하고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를 정하는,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가길 바래요. 아까 말씀 듣기 전에 함께 본 의사 선생님 기억하나요?
그 의사 선생님은 이 예수님의 명령 따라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멀리 있는 나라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그곳에 가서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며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갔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조금 멀리 있는 사람들, 그리고 아주 멀리 있는 사람들까지도 예수님, 예수님을 하나님 나라를 전해야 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지금 어떻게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 수 있을까요? 먼저 가까이 있는 우리 가족들과 유치원 친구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직접 가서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를 대해서 늘 전해주고 알려줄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말로 알려줄 수도 있고 그 친구들을 또 그 가족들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구들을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비행기 타고 직접 알려주기는 어렵지만 먼 나라에서 이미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선교사님과 또 그 나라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멀리서 예수님이 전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 복음을 듣고 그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하며 증인으로 살아가길 바래요. 우리 조이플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먼저 예수님을 알고 믿게 된 예수님의 증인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성령님과 함께 내 주변 사람들과 멀리 있는 사람들을 살펴보면서 누구에게 예수님을 전하면 좋을지 기도하며 결정하고 예수님을 계속해서 전하는 증인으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증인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부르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진실로 살아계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이 모든 구원의 복음을 우리가 알고 또 먼저 믿은 증인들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 우리 유치원 친구들과 또 우리 주변 가족들, 또 이웃들, 또 멀리 있는 나라에 살아가는 사람들, 예수님 필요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잘 입술로 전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렇게 증인으로서 살아가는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것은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에게 말씀하신 명령임을 기억하여 반드시 매일매일 이 증인으로서 살아가는 일들을 살아가는 우리 조이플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부터 새로운 첫 번째 암송 말씀을 배워보겠네요. 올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외워보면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만나는 은혜가 가득하길 바래요. 그럼 우리 즐거운 노래에 맞춰 따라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와 마음에 꼭꼭 새겨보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친구들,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의 증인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서 반드시 예수님을 전하는 명령을 지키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하나님 나라를 우리 친구들 또 전도사님을 통해 알려줘야 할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예수님을 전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멀리 있는 나라에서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이 전해지고 구원받는 일이 일어나도록, 일어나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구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일주일 보내다가 우리 다음 주 유치부 예배 때 다시 만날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